아, 야, 너 과자 먹으면 살쪄.
어? 너 과자 먹을래? 아, 너 못 먹는구나. 미안해.
야, 진짜. 그만 쩝쩝대.
복자야, 이참에 다이어트 성공하자.
야, 옆에서 그렇게 먹는데 내가 신경이 안 쓰이겠냐고.
야, 너 간을 좀 모시게 한다며. 처먹기만 하면 안 돼.
아니 진짜 딱 이거 하나만 먹고 그냥 그때부터 다이어트 할게. 아, 자꾸 그러니까 나도 먹고 싶잖아. 야, 안 되겠다. 나 하나만 줘. 나 진짜 이것만 먹고 진짜 다이어트 할게. 오늘부터 이것만 먹고. 맛있구만. 밀가루와 초콜릿. 이건 끊을 수 없는 환상의 조합이야.
과자 다 먹었네. 배고프다.
또?
야, 오늘 두 끼밖에 안 먹었어.
지금 아직 아침인데 벌써 두 끼나 먹었어?
아침에 일어나서 하나, 그리고 엄마랑 좀 이따 하나. 오렌지 2개 먹고 버스 타기 전에 페레로로쉐 4개 먹고. 아, 성장기인가? 아, 먹어도 먹어도 배고파. 아, 하나님, 제게 빵을 주세요.
그런다고 어디서 빵이 생기냐?
빵이 여기 있네?
빵은 또 언제 사왔대? 또 먹어?
빵 먹을 배는 따로 있어, 이 바보팅이야.
아직 12시밖에 안 됐는데.
먹고 싶어? 이거 하나밖에 안 샀는데? 그럼 먹던 거라도 줄까?
이렇게 쉽게 줘도 괜찮은 거야? 먹는다.
먹어라.
너 뭐냐? 내 건.
먹고 싶냐?
응.
안 줄 건데?
아, 진짜 한 입만 주세요. 한 입만요. 제발, 제발요, 찰리님. 한 입만 주세요.
야, 너 민초 싫다며. 치약을 왜 올려 먹냐며? 난 그런 사람 취급 안 해.
아, 오늘따라 또 맛있어 보인다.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, 찰리님. 진짜 한 입만 주세요.
안 돼. 안 바꿔줘. 바꿀 생각 없어. 돌아가.
너는 숟가락을 왜 하나만 사왔냐? 두 개는 기본이지.
너가 민초 싫어한다 그래서 숟가락 한 개밖에 안 갖고 온 거야. 그러면은 저기 가서 숟가락 하나 더 갖고 와. 저기서 산 거여서 숟가락 달라고 하면 줄걸?
알았어. 너 딱 기다려. 내가 진짜 사오면 넌 내가 꼭 먹을 거야, 그거.
아, 나 여기 있을게. 어. 복자야! 배고프다. 밥 먹고 싶다. 아, 날씨 좋다. 근데 배고파.
아침 안 먹었냐?
아니, 갈비탕 먹었는데.
엥? 근데 왜 또 배고파?
그래도 지금 더 배고픈 걸 어떡해. 근데 아침에 샌드위치 2개 먹었어.
아, 난 한 끼도 못 먹었어. 젓가락질 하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. 진짜 내가 빨대로 물만 마셨다.
야, 그러길래 왜 이렇게 빨리 나갔어? 총알인 줄?
야, 얼마나 배고팠으면 그랬겠냐? 혼자만 치사하게 먹고 진짜.
야, 그건 네가 민초를 안 좋아하니까 내가 신경 쓴 거 아니야.
그래도 숟가락 두 개나 가져와 줄 수 있잖아.
나는 너가 뭐 싫어하는 줄 알았지.
아, 배고파.
다음엔 꼭 챙겨줄게.
엄마가 밥 먹고 들어오라 했는데. 아니, 이 손으로 밥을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? 아니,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지?
설마 내가 먹여줘야 되냐?
엄마의 그런 말들 속에 그런 의미가 있었던 것 같은데?
싫은데 안 먹여줄 건데. 넌 더 망할 건데.
너 그러다가 배탈 나? 그러다가 설사한다? 설사하면 진짜 아프다? 너 그럼 진짜 몸 안 좋아. 몸에 진짜 건강에 안 좋아. 야, 너 그러다 죽을 수도 있어. 그만 처먹어. 야, 너 그렇게 급하게 먹으면 살쪄, 너 진짜. 한 입만. 아, 제발 한 입, 한 입만 줘.
그럴까봐 줄넘기도 챙겨왔지. 줄넘기도 할 거야.
으아!
졸려. 저거 맞아?
맞지. 우리 복자가 좋아하는 고기만두 2인분. 사장님이 10분 뒤에 오래. 같이 먹자.
좋지. 고기만두. 근데 너 예약은 또 언제 했냐?
오늘 아침에? 오늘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고기만두가 딱 끌리더라고. 바로 예약했지.
대단하십니다, 진짜. 대단하다, 너.
근데 너 오늘 뭐 먹었어?
그냥 엄마가 아침에 양파즙 챙겨줘가지고 그거 챙겨 먹고 나왔어.
건강은 해지겠네.
야, 근데 만두 가지러 갈 때 안 됐냐?
복자야, 부탁 좀 하자.
당연하지. 빨리 갔다 올게.
만두는 뜨끈뜨끈할 때 먹어야 제맛이지.
빨리 먹여줘.
아, 해.
아, 아. 야, 근데 우리 점심 먹지 않았냐?
만두 먹을 뼈는 따로 있거든요?
응. 우리 집까지 걸어갈까?
미안하지만 안 돼. 못 걸어. 야, 아니면 디저트 다 먹으러 갈래? 내가 먹여줄게.
아, 너? 아니, 디저트 배하고 밥 배하고 따로 있는 거 누가 몰라.
귀여워.
떡게?
먹을래? 난 먹을 건데.
먹을래? 다 먹을 건데.
배고프지? 그럼 난 치킨 먹으러 간다. 안녕.